안녕하세요. 실리콘몰드 만드는 포롱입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는 실리콘몰드를 제작하는 기본 과정과 여러분께서 알아두시면 좋을 소소한 팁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복제 대상인 상어 머리입니다. 평평한 아크릴판 위에 대상을 올려주고 글루건으로 살짝 고정을 해주세요. 고정을 해주는 이유는 테두리를 조금 더 야무지게 만들어주기 위해서입니다. 사실 눈대중으로 만드셔도 크게 상관은 없지만 영상 제목이 전문가처럼 만들기 이기 때문입니다. 디자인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복제 대상과 테두리의 간격은 팔 밀리미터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너무 두꺼우면 실리콘도 많이 들어가고 타령을 하기에도 어렵거든요. 사장님 손이 생각보다 늙으셨네요. 네, 사실 제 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카메라 울렁증이 있는 저는 너무 떨려서 못 찍겠더라고요. 일정한 간격으로 테두리를 그려주셨다면 다시 상어 머리를 치워주고 적당한 길이로 필름지를 잘라줍니다. 글루건 자국을 떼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필름지와 아크릴판을 사용하는 이유는 가장 깔끔하게 제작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필름지를 이용해 테두리를 제작하겠습니다. 나중에 헷갈리지 않도록 시작 부분을 체크해주고 테두리에 필름지를 대면서 맞춰나가는데 굴곡이 있는 부분은 접어주어야 하기 때문에 아크릴판과 테두리에 함께 체크를 해줍니다. 이 친구는 제법 둥근 녀석이라 두세 군데만 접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분 탓인지 필름지 길이가 상어군보다 좀 짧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침착하게 낮은 필름지 한 장을 더 잘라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아까 체크해준 부분을 접어줄 텐데 이때 주의하실 점은 반드시 필름지의 위와 아래 부분을 딱 맞게 접어주는 것입니다. 만약 삐뚤게 접는다면 애써 만든 테두리가 아크릴판 위에서 열심히 달그닥거리는 모습을 보시게 될 겁니다. 이제 양쪽 끝부분을 조금만 남기고 잘라준 다음 반대로 뒤집어 시작 부분과 끝부분이 맞물리도록 해줍니다. 테두리는 처음에 체크했던 시작 부분에서 시작하고 또 거기서 끝나야 합니다. 만약 영상처럼 동글동글하게 나오지 않고 뭔가 직각으로 표현이 된다면 아참 반대로 뒤집으라고 했지 라고 떠올려주세요. 테두리가 붕 뜨지 않게 안쪽과 바깥쪽을 테이프로 잘 고정해줍니다. 이제 글루건을 이용해 테두리를 선에 맞게 잘 붙여줍니다. 필름지는 표면이 깔끔하게 나온다는 장점이 있지만 처음에는 붙이기 제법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손재주가 좋으신 분들은 멋지게 한 번에 쭉 둘러주셔도 좋지만 가능하면 두세 군데에 먼저 살짝 고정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나 글루건이 안쪽으로 새어 들어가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하거든요.
고정이 잘 되었다면 그 다음에는 좀 더 씩씩하게 발라주셔도 됩니다. 어머, 매번 이렇게 번거롭게 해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금형틀을 만들어 실리콘 몰드를 복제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 한 번을 잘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기껏 틀을 만들었는데 실리콘이 새어나온다면 제 눈물도 같이 새어나오게 됩니다. 그러한 불상사를 막기 위해 우레탄을 이용해 바닥을 마감해줍니다. 우레탄 마감은 내용물이 새지 않도록 해줄 뿐만 아니라 바닥 부분을 더 도톰하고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레탄 A와 B를 일 대일 비율로 섞어주면 경화가 진행되는데 고온으로 발열하며 경화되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원래는 대상을 넣은 상태로 우레탄을 살살 부어주는 게 좋지만 이렇게 높이가 있는 친구들을 만들 때는 우레탄을 바닥에 먼저 깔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표면이 살짝 잠길 정도만 부어주고 상어를 살며시 올려줍니다. 우레탄은 온도에 민감한데 온도가 높을수록 빨리 굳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레탄은 말씀드릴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다음 편에서 더 집중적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투명한 상태에서 흰색으로 굳으면 경화가 완료된 것입니다. 뜨겁기 때문에 식을 때까지 절대 건드리지 말아주세요. 드디어 제가 등장했습니다. 어려운 부분이 다 끝났기 때문만은 아니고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정말로요. 틀이 완성되었으니 이제 실리콘을 부어주겠습니다. 상어는 사이즈가 제법 크고 디테일하기 때문에 경도 영 도의 실리콘을 사용했습니다. 우레탄과 마찬가지로 부가용 실리콘도 A와 B를 일 대일로 섞어주면 경화가 진행됩니다. 이걸 만들려면 실리콘이 얼마나 필요할까요? 정답은 경험입니다. 전문가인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친구를 만들기 위해서는 약 이 킬로그램 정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실리콘은 작업 시간에 여유가 있는 편이기 때문에 남는 것보다는 살짝 모자르게 준비해서 조금씩 채워주는 게 좋습니다. 한번 섞은 실리콘은 되돌릴 수가 없거든요. 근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감히 말씀드리자면 실리콘 완벽하게 비비기 라고 하겠습니다. 보통 종이컵이나 통에 넣고 휙휙 저어주시는 경우를 많이 보는데 소량일 때는 크게 티가 나지 않지만 만약 지금처럼 용량이 큰 작업을 한다면 불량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실리콘은 A와 B가 제대로 교반이 되어야 하는데 포인트는 통의 바닥 부분과 도구에 묻은 실리콘까지 야무지게 비벼주는 데 있습니다. 지금처럼 통을 긁었을 때 뽀짝뽀짝 하는 소리가 들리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이제 실리콘 교반이 완료되었습니다. 실리콘을 바라보면 어, 기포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라거나 기포 알아서 잘 올라오는데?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들 속에 얼마나 많은 기포들이 숨어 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친구는 진공탈포기입니다. 클래스 문의를 받을 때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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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은 탈포기 꼭 필요한가요? 이것과 탈포기 어떤 걸 사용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탈포기를 작동하면 압이 올라가면서 실리콘 내부의 기포들도 함께 올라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카메라 이동이 미숙해 보이는 건 기분 탓입니다. 실리콘이 쭉쭉 올라가다가 푹 꺼지게 되는데 이때가 탈포가 완료된 시점입니다. 사실 탈포기는 정말 심플한 장비입니다. 그냥 진공모터가 달린 깡통이거든요. 탈포기를 사용하지 않고 실리콘 몰드를 제작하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실리콘 온도를 낮춰 경화 시간을 늘리는 것이고, 둘째로 나눠붓기를 통해 기포가 빠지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현재 실리콘은 탈포가 완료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냅다 부어줍니다. 원래는 정확한 눈대중이 주특기인데 아무래도 제가 바다의 왕자를 너무 우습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일 차로 탈포가 완료된 상태이지만 제가 실리콘을 냅다 붓는 과정에서 분명 기포가 다시 생겼을 겁니다. 상어를 넣고 이 차 탈포를 진행합니다. 탈포가 진행되는 동안 실리콘을 추가로 교반합니다. 일 점 육 킬로그램 정도를 더 비벼주면 이번에야말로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 실리콘을 구매하시면 보통 플라스틱통에 밀봉을 해서 보내드리는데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정확한 계량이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것 같은 플라스틱 볼에 적당히 필요한 만큼 덜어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 선생님, 그런데 실리콘 비비다가 하루 다 가겠어요. 정말 그게 최선인가요? 사실 공구를 사용하면 이십 초 안에 실리콘 비비기를 끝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그 방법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모자란 실리콘을 마저 채워주고 다시 모자란 실리콘을 계량합니다. 앞으로는 몰드 전문가 말고 몰드 초보자라고 불러주세요. 실리콘을 마저 채워주면 이제 정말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실리콘의 경화 시간은 온도와 양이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렇게 큰 몰드를 제작했을 때는 그냥 다음날 꺼내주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탈형을 할 때는 먼저 필름지를 잘 벗겨내고 아크릴판에서 실리콘 몰드를 분리해주세요. 바닥 마감을 했던 우레탄을 잘 떼어내야 하는데 우레탄은 단단하고 날카롭기 때문에 반드시 장갑을 착용하고 조심조심 작업을 해야 합니다. 카메라가 자꾸 뿌옇게 되는데 제가 영 어설퍼서 함께 울어주는 것인지 왜 이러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실리콘 몰드 만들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디자인과 소재에 따라 어떤 방식으로 마감을 하고 제작을 해야 할지 고민하고 생각하는 부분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제작 과정을 소개해드리는 포롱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